자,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사십일, 사십이 번 문제입니다. We 우리는 have 가지고 있다 biases 편견입니다. That 뭐하는이죠? support 지지하는 our biases 우리의 편견을 지지하는 또 편견을 가지고 있다 이 소리입니다. 만약 우리가 뭐야 편파적이라면 partial 편파적이에요. 어, to one option 하나의 선택에 편파적이라면 아마도 그것은 더 뭐야 기억하 어, 더 기억하기 쉽고 구성되어 있기 때문이다. 오케이. 자, 어떤 손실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기억 더 기억하기 쉽고 뭐야 구성되어 어, 구성 어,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구성됐기 때문이다. 또는 자, 겉으로 보기에 지속적이기 때문이다. 오케이. 자, promising 하면 유명한이에요. 유명한 어떤 패턴, 유형을 가지고 지속적이기 때문이다. 한마디로 이겁니다. 면접까지 들어가서 어 서울대생이시네요. 네, 아이고 공부 잘하셨네요. 일종의 편견이죠. 오케이. 기억하기 쉽고 뭐야 어, 좋은 사람 뽑기 위해서 어떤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잘 구성되어 있는 거고요. 자, 그 다음 뭐야? 유명한 뭐야? 유형. 응, 잘 뽑았네. 위에서 이거 안 먹죠. 예. 그래서 그, 그 지속되기 때문에 아, 우리는 뭐야? 한, 한 가지 옵션, 선택사항에 편파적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편파적이라면, 오케이? 우리는 뭐야? 검색하는 경향이 있다. 정보를 위해서. 오케이? 자, 정당화시킬, justify 정당화시키답니다. choosing 선택하는 것을 그 선택을 정당화시킬 어떤 정보를 검색하는 경향이 있다. 한마디로 뭐 서울대생 나왔다. 어, 똑똑하고 일 잘하고 어디나 칭찬받는다. 뭐 그런 정보를 찾게 되도록 하겠죠. 한편으로 어, sensible는 뭐예요? 아, 합리적이다. 의미 있는 의미 있는 sensible 합리적인 의미 있는. 오케이. 합리적이다. 오케이. 선택을 하는 것을 우리- 선택을 하는 것은 it 용법이죠. 우리가 방어할 수 있는 어떤 데이터나 또는 뭐야 어떤 이유들의 목록을 가지고 우리가 방어할 수 있는 선택들을 어, 선택을 하는 것은 make a choice 하면 선택하다입니다. 선택을 하는 것은 합리적이다. 아, 사장님 너 왜 얘 뽑았어? 아, 서울대 나왔어요. 토익 만점이잖아요. 할 말 없죠. <laughs> 자, 그다음 예. 또 한편으로 오케이. 자, 우리가 만약 뭐야 주, 어, 신중하지 않다면 우리는 뭐야 어, 실행하기 쉽다. conduct 실행하다 수행하다입니다. 자, imbalanced 불균형한 analysis 어, 분석을 실행하기 쉽다. fall, 어, fall prey to 하면은 뭐뭐의 먹잇감으로 전락하다입니다. 클러스터면 덩어리예요. 어, 실수의 덩어리의 먹잇감으로 전락하면서 분사구문이죠. 자, 집단적으로 collectively 집단적으로입니다. known 알려진 as confirmation biases. 자, 확인 뭐야? 확증 편향이라고 확증 편향으로서 알려 집단적으로 알려진 죄송합니다. 이 에, 것이 뭐야? known이요. 어이구, 잘못했다. known이요. 지금 선 어, 수식하는 게 지금 collectively가 아니라 뭐야? errors입니다. 예. 집단적으로 알려진 실수입니다.
실수의 덩어리로 전락하면서 불균형한 뭐야? 어 뭐야? 어, 분석을 어, 더 어, 실행하기 쉽다 이거예요. 우리가 뭐야? 신중하지 않으면. 오케이? 한마디로 뭐냐면은 그래도 좀 신중하게 해야지. 안 그러면 어떻게 돼요? 항상 어, 불균형, 한마디로 한쪽으로 치우친 뭐야, 분석을 하게 돼 있다는 거예요. 확증 편향이라고 알려진 실수를 범하면서. 어, 확증 편향 뭐냐면은 자기의 뭐야, 아, 잘못을, 자기의 편견을 갖다가 뭐야, 어 뭐랄까, 더 확고히 하기 위해서 또 다른 편견을 찾는 겁니다. 오케이? 예를 들어서 뭐야, 어, 지방대생은 일 못해. 아예 이렇게 박아버리는 거죠. 오케이? 자, 예를 들어서 거의 뭐야, 모든 회사들은 포함한다. 고전적인 tell me about yourself. 너 자신에 대해서 한번 말해보세요. 오케이? Job interview. 그러니까 직업 면접에서, 직장 면접에서 당신에 대해서 말해보세요라는 고전적인 뭐야, 면접을 포함한다. 자, 부분으로서 as part. 자, hiring 고용이 고용이에요. 고용 과정의 부분으로서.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뭐야, 의존한다. rely on. 자, 이러한 어, 인터뷰에 인터뷰에만 의존한다. 오케이. 자, to evaluate, 평가하기 위해서. applicant 하면 뭐야? 지원자입니다. 지원자를 평가하기 위해서 어, 이러한 인터뷰에만 의존한다. 그러니까 고전적인 인터뷰에서 뭐예요? 아, 자기소개 한번 해, 해주세요 라고 하자. 그리고 뭐야? 그거 가지고 뽑아버려요. 문제가 생깁니다. 오케이. 자, 밝혀집니다. 자, it that 가조 진주어예요. 앞에 it has 하지 말고요. that 뭐뭐라는 거, 뭐뭐라는 것인데 뭐뭐라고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전통적인 인터뷰들이, 면접들이 실제로 뭐예요? 가장 덜 유용한 도구 중에 하나라고 밝혀진다. 오케이? 예상하기 위한, predict 예상하다입니다. 자, 그 직원이죠. employees. 오케이? 그 어, 직원의, 즉 이제 인터뷰에서 뽑힌 이제 직원의 미래 성공을 예측하기 위한 가장 덜 유용한 도구 중에 하나이라 하다라는 것이 밝혀진다. 그러니까 면접에서 뭐예요? 어, 면접 잘 봤네. 오케이. 이 사람 합격. 그리고 봤더니 뭐야? 어, 합격 회사 와서 땡땡 판치는 거예요. 완전 일도 못하고. 왜 그럴까요? 자, 이것은 뭐뭐하기 때문이다. is because 뭐뭐하기 때문이다. 통째로 외주세요. 인터뷰에서 면접관들입니다. 면접관들이 often 종종 subconsciously 무의식적으로 make up 구성하기 때문이다. 그들의 마음을. 오케이? 자, 인터뷰하면 면접 받는 사람이에요. 면접 보는 사람에 대해서. Based on 뭐뭐에 기초해서, 그들의 최초의 뭐야, 몇 가지 순간들의 기초에서 어, 상호 활동에, 오케이? 상호 작용에. 그러니까 처음 만났을 때 딱 인상, 어 인상 좋네, 어머 이쁘네, 잘생겼네. 이거에 기초해서 인터뷰에 대해 어, 그들의 마음을 결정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고요. 그리고 뭐예요? 자, 뭐 하기 때문이다? 면접관들이 그 인터뷰의 나머지들을 뭐야, 쪽쪽 뽑아내기, cherry pick, pick하면 이제 쪽쪽 뽑아내다요. Evidence 증거를 쪽쪽 뽑아내면서 spend 다음에 ing를 뭐 하면서 하시면 돼요. Picking.
증거를 쪽쪽 뽑아내면서 어, 인터뷰의 나머지를, 면접의 나머지를 사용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phrasing 구성하기 때 구성하면서 그들의 질문들을 어, 확인하기 위해서. confirm은 확인하다 합니다. 오케이. 자, that initial impression, 그 최초의 뭐야? 인상을 확인하기 위해서 그들의 질문들을 구성, phrase 하면 이제 구성하다. 원래 말을 구성하다입니다. 말을 구성하면서 어, 인터뷰의 나머지를 뭐야, 쓰기 때문에 그렇다. 오케이, 쓰기 때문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뭔 소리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면접관이에요. 딱 보니까 신상 기록 보니까 어, 서울대생이네. 오케이, 인상이 너무 좋아 보여 갑자기. 그리고 어떻게 돼요? 아, 이 사람은 확실한 확실한 사람이야. 그 인터뷰 나머지 어떻게 돼요? 질문하는데 뭐예요? 매우 유리한 질문만 합니다. 그 다음에 그들의 최초의 인상을 확인하기 위해서 그들의 질문을 구성해요. 쉬운 질문을 합니다. 서울대생 알만한 질문만 해요. 오케이? 어? 만일 어, 지방대생이죠. 실제 있었던 일이에요. 어, 지방대생이 면접 보죠. 그럼 어떻게 돼요? 아, 얘 뭐 공부를 하고 어, 어, 별거네? 어, 어디 보자, 어디. 어려운 질문을 확 내버립니다. 누구도 할 수 없는. 어, 거봐, 모르잖아. 이렇게 떨어뜨려요. 네. 현실입니다. 자, 나는 본다. 여기서, 오케이. 보게 된다. 네가 뭐야? 자, 여기서 that 숨어 있네요. 자, 여기, 여기서는 뭐냐면 아마 저기 뭐예요? 저 서류일 겁니다. 서류 제출한 서류에서 네가 뭐야? 좋은, 뭐야? 포지션 하면 뭐예요? 지위를 떠났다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너의 이 직, 이전 직장에서. 오케이? 어. 너는 뭐야? 매우 뭐야? 야망이 있음에 틀림없죠. 맞죠? 오케이? 어우, 당신은 뭐야? 어우, 저기 뭐야? 좋은 직장에도 떠났네요. 어우, 야망인 게 확실하죠? 라고 하던가. 아니면 뭐예요? 너는 뭐야? 어. 자, 당신은 뭐야? 아, 매우 뭐야? 헌신적이지 않음에 틀림없습니다. 어, 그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즉, 뭔 소리냐면은, 이전 직장을 좋은, 이전 직장에서 좋은 직인데도 떠났네요. 인상이 좀 어떻게 돼요? 어우, 야심 있어 떠났네요. 훌륭합니다. Right? 이렇게 되고요. 어, 인상이 안 좋아. 오케이? 어, 지방, 서울대생이야. 그럼 뭐예요? 서울, 어, 우리나라식으로 할게요. 서울대생이야. 어, 좋은, 전에 직장 좋은데도 떠났네요. 어, 야망 있으시네요. 이렇게 되고요. 어, 좋은 직장, 뭐야. 좋은 직업에 떠나, 어, 좋은 직인데 떠났네요. 아, 일 별로 대충대충 하시나 봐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자, 이것을 의미한다. 뭐라고? 인터뷰, 인터뷰 보는 사람들이 뭐야? 자, prone, 뭐뭐에 취약한입니다. 이거 어려운 단어인데 나왔네요. 취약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인식하는 것에 취약하다는 거죠. 오케이? 중대한 정보를, 오케이? 에, 이거 놓치다가 맞네요. notice가 아니라 어, 놓치다 또는 간과하다가 맞습니다. 오케이? 자, 네, 뭐뭐 아니죠? 자, 명백히 가르킬. Indicate 가르키다입니다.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 자, this candidate, 이 지원자가, 후보자입니다. 지원자 후보자가 어, 실제로 최고의 사람인지 아닌지, to hire 고용하기에 최고의 사람인지 아닌지를 가르쳐주는 중대한 정보를 뭐야, 인식하는 거. 아, 놓치는 것에 취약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한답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게 overlook이나 오케이? disregard가 돼야 돼요. overlook은 간과하다고 disregard는 무시하답니다. 자, more structured approaches. 더 잘 구성된, structured 하면 구성된 아세요? 더, 더 잘 구성된 접근 방법들은 뭐뭐와 같, 어, 뭐뭐와 같이 obtain 하면 뭐야? 얻답니다. 자, 그 후보자의 오케이, 일의 어떤 샘플들, 오케이, 견본들을 얻는 것 같이 또는 뭐야, 묻는 거와 같이 어떻게 그가 뭐야, 반응할지, 오케이, 반응하곤 하는지, 어려운 가정의 뭐야, 상황들에 반응하는지를 뭐야, 어떻게 반응할지를 묻는 거와 같이 이런 겁니다. 한번 실제 서류 줘보고요. 어, 한번 영어로 한번 바꿔보세요. 오케이? 정정당당하게 객관적으로. 아니면 뭐예요? 어, 만약 이런 상황이면 어떻게 처리할 거예요? 라고 이렇게 뭐야, 물어보, 물어보고서 대- 답변하는 걸 어, 듣는 것 같이 어, 어떻게 답변할지를 물어보는 것과 같이 더 잘 구성되어 있는 접근 방법들은 어, 극적으로 더 좋다 이거죠. dramatically 극적으로. 자, 평가하는데 assess 평가하는 겁니다. 평가하답니다. 어, 미래 성공을 어, 더 뭐야? 어, threefold 어, threefold advantage. threefold는 세 배예요. 거의 세 배 더 이점을 가지고 전통적인 인터뷰보다 세 배 더 이점을 가지고 뭐야, 미래 성공을 평가하는데 극적으로 더 낫다 이렇게 됩니다. 한마디로 이렇게 하면요. 지방대생이고 서울대생이고 정확히 평가할 수 있습니다. 뭐 지방대생이라고 다 일 못하나요? 더 능력 있을 수 있지만은 우리나라가 그렇지가 않네요. 예. 윗글의 제목은요. 편견의 trap하면 함정입니다. 어떻게 우리의 뭐야, 사전 개념이 오케이, 미리 가지고 있는 개념들이 우리를 잘못 이끄는가. 오케이, 답 일 번이 되고요. 자, 사십이 번은 뭐예요? 오 번이었죠.